하면서 자, 어... 개념 어제 뭐라고 했었죠? 자, 첫 번째 개념은 삼 차가 이렇게 있으면 뭐라고요?
접선이요.
여기에 이 변곡점에서의 이렇게 뭐가 있다. 변곡접선이 있을 거고, 어, 이렇게 있다. 변곡접선이 이렇게 있다. 있을 거고, 그럼 이게 공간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로 나뉘죠. 여기 경계고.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좌표 평면 공간이 이렇게 하면 네 개로 나뉘잖아. 이렇게 하면 두 개 했다가 이렇게 끄면 이거잖아. 한 일, 사, 이, 사, 삼, 사, 사, 사 하는 것처럼 공간이 네 개로 나뉘잖아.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나뉘고 각각의 공간에 점들이 있을 건데 그 공간에서 끄었을 때 접선이 몇 개 만들어지느냐 하는 거죠. 알겠어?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고. 그러면 여기 있으면 요 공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을, 이 삼 차의 접선을 끄면 세 개 만들어진다. 요 경계점, 이 변곡선, 변곡접선 위에서 끄면 이거 한 개랑 요렇게 한 개 해서 총 두 개 만들어진다. 알겠어? 여기 이 공간에 어떤 특정한 점에서 끄면 뭐 하나밖에 없다. 한 개 있다, 한 개. 이쪽 한 개. 돼? 이쪽에 세 개, 이쪽에 두 개, 이쪽에 한 개. 이렇게. 어차피 좌우 대칭이니까. 삼 차는 변곡점 대칭이니까 여기 세 개, 두 개, 하나. 좀 돼? 여전히 돼? 됐나요? 됐지? 괜찮나요? 여전히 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어제 이야기했지? 요, 여기서 접선을 끄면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한 개, 이쪽에 요 쭉 올라갈 거니까 요렇게 한 개, 이렇게 총 세 개라고. 하나, 둘, 셋. 여기 위에서 끄면 여기 한 개, 그 다음에 요렇게 한 개 해서 총 두 개랑 세 개는 어떻게? 방금 했잖아, 시작하면. <laughs> 방금 하고 올라왔잖아.
한 개.
한 개 여기, 여기, 여기서 끄면 뭐밖에 없다. 끌 수 있는 게 요렇게 하나밖에 없다. 돼? 이제 익혀둔다. 자, 괜찮죠? 자, 그러면 y는 에프엑스가 있다. 최고차의 계수가 일, 이, 삼 차 함수다. 자, 얘가 영 콤마 영에서의 접선과 y는 gx가 있는데 얘는 이 콤마 영에서의 접선이 모두 뭐다? x축이다. x축이래. 그러니까 x축, x축이 결국 뭐다? 접선이 되는 거니까 x축에서 접하고 있다 그 말인 거잖아. 이해돼? 이게 가고 나는 뭔데? 나는 이 콤마 영에서 y는 에프엑스의 접선의 개수 두 개다. 두 개다. 돼? 두 개다. 나는 이게 실근이 뭐다? 한 개다. 결국 무슨 말이야? 실근 한 개는 말은 교점이 뭐라고요? 이거 교점이 한 개다. 이렇게 교점이 한 개다. 오, 됐어요. 자, 요거 이제 요거 바탕으로 해서 쟤를 풀 거예요. 당연히 자, 몇 개가 있을 건데 이렇게 있으면 삼 차가 요 영 콤마 영에서 현재 접하고 있고 이 차는 뭐라고 여기 이 콤마 영에서 현재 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이야기한 것처럼 이 차는 고정이다. 어차피 요렇게 될 거니까. 돼? 삼 차가 여기서 접할 건데 뭐 접하는 방법 여러 개 있겠죠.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얼마라고 했어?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오른쪽 이 우상향 될 거다. 맞아? 상향 될 건데 그럼 이 그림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나머지 한 건이 이보다 클 수도 있잖아. 근데 그렇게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상식적으로 교점이 하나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돼. 교점 두 개 생기니까 안 된다. 돼? 여기 뭐 눈으로 생기는 게 두 개잖아. 물론 총 보면 이게 쭉 또 내려오거든요. 쭉 내려와서 얘랑 요 끝이 또 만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차 함수의 그 폭이 삼 차보다 좀 더 펑퍼짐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차는 이렇게 뾰족하게 가는 게 아니라 이 차는 이렇게 펑퍼짐하게 가거든요. 그러면 이게 삼 차는 언젠가 만나게 된다. 이렇게는 안 된다. 이거는 X다.
돼? 무슨 말인지 되니? 되고, 그 다음에 그럼 얘랑 만나면, 얘랑 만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거 두 개가 언젠가는 한 개 만날 거기 때문에 여기서 교점이 생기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대략적으로. 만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여기에서 아까 우리 여기 아까 개념에서 봤듯이 요 영역 여기서 변곡 접선이 생길 거고, 여기에서 끌 수 있는 접선의 개수는 몇 개다? 세 개다. 한 개, 두 개, 이렇게 총 세 개다. 안 된다. 그래서 왜냐하면 접선이 두 개라 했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분명히 예전에 설명을 했습니다. 분명히요. 어제도 계속 설명을 했지만 삼 차가 여기서 접하고 있다는 말은 이런 중근 말고도 뭐도 있다? 삼중근도 있다. 알겠어? 삼중근도 있다. 잘 나오지 않는데 나왔었던 거죠. 그 다, 당시에요. 이런 삼중근이 있을 수도 있죠. 삼중근이 있다. 여기 얼마다? 이다. 이 차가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요 끝이랑 요 끝이 밑으로 내려가면 만나게 되겠지. 그럼 교점이 한 개고. 돼? 결국에는 여기서 지금 이제 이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변곡 접선이 되는 거지. 여기가 이제 변곡점이잖아. 여기 변곡 접선이 되는 거니까 아까 뭐라고 했어? 변곡 접선에서 끄면 몇 개 생긴다? 두 개 생기죠. 눈으로 봐도 여기 한 개, 요렇게 한 개, 총 두 개죠. 두 개다. 그럼 접선도 두 개다. 그럼 이거 세 가지 조건을 지금 다 뭐하고 있다? 만족시키고 있다. 돼? 만족시킨다. 그럼 아, 좋아. 그럼 이거겠네. 여기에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있겠네. 문제는 뭐야 지금요? 문제는 뭐냐 하면, 자, 지엑스가 있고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고 에프엑스가 있다. 자, 얘는 뭔가요? 쟤는 직선이죠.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 기울기가 K인 직선이 있는데 걔는 뭐다? Y절편이 마이너스인데 얘는 지엑스 그래프보다는 위에 있고 에프엑스 그래프보다는 아래에 있다. 등호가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접하는 것까지 가능하다. 돼? 자, 얘가 지금 에프엑스고 얘가 지금 뭐다? 지엑스니까. 그러면 언제 최대고 언제 최소냐? 당연히 요렇게 기울기에 이게 K값이 기울기니까 기울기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문제로 지금 가게 되고, 언제 요렇게 이 접할 때가 기울기 최대 되겠죠.
그 다음에 언제? 요렇게 요렇게 요 마이너스 이에서 껐을 때 요렇게 접할 때가 기울기가 최소겠죠. 파란색이 최소, 빨간색이 최대. 그치? 이게 중요한 거 하는데 주님께서 눈 감았다 떴다 한다. 자, 보세요. 자, 그렇게 되니까 여기 그 뭐가 존재한다? 당연히 접점이 있겠죠. 맞아. 이게 삼중근이니까 요 그래프 식이 나오죠. x 세제곱이라는 식이 나오죠. 맞아? 얘는 어떻게 돼? 지엑스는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하는 식이 나오죠. 당연히 이건 기본입니다. 네. 그럼 여기를 뭐라고 잡으면 뭐라고 잡을까? 접점을 잡아야죠. 뭐라고 잡을까? 잡아. T. T, t 세제곱 되겠죠. 맞나요? 나, 나는 지금 t 값만 구하면 되거든. 왜냐면 그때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t 값만 있으면 되니까. T 값은 어? 방법이 뭐가 있다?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겠죠. 맞아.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 얘 영 마이너스 이니까 t 마이너스 영의 t 세제곱 플러스 이죠. 이게 두 점 사이 기울기가 뭐다? 뭐랑 똑같다? 삼 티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t 세제곱 플러스 이는 뭐다? 삼 티 세제곱이다. 그러면 이 티 세제곱은 얼마다? 이다. t 세제곱 얼마다? 일이다. 여기가 얼마다? 일이네요. 일. 맞죠? 돼? 일이니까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넣으면 되죠. 요, 여기 넣든 여기 넣든 일 넣으면 얼마다? 삼이다. 이때 k 값은 삼이다. 그럼 k 최대는 얼마다? 삼이겠죠. K 최대는 삼이다. 어, 최소는 네가 해야죠. 또 내가 합니까? 최소는 여기 똑같이 하면 되죠. 똑같이 하면 되죠. 이 점의 좌표를, 접점 좌표를 s, 뭐 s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둬라. 그럼 그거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근데 얘는 지금 뒤에 지금 답 자체가 루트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차식이 나오면 근공 써야 될 겁니다. 루트가 나오기 때문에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하시면 돼요. 그럼 그게 아마 최소가 될 거고 최대 빼기 최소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라. 나머지는 네가.